예쁜 고양이가 지금 한참 잠을 자고 있습니다. 제가 다가가서 이렇게 악수를 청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전혀 관심이 없이 잠만 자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위에서 바라보고 있는 고양이 친구가 나도 피곤하다, 제발 저쪽으로 좀 가줘라 라고 저에게 애원을 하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친구들을 괴롭힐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저 가까이 다가가서 머리를 쓰다듬고 둘이 손을 맞잡고 뛰어놀았으면 그런 생각으로 이곳에 왔는데요. 고양이들은 조금 피곤한가 봅니다. 어젯밤 어떤 축제가 있었는지 정말 고양이들은 거의 움직임이 없는데요. 이런 고양이들을 제가 억지로 무언가를 어떻게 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과연 제가 이곳을 떠나기 전에 고양이들이 벌떡 일어나서 저와 함께 두 손을 맞잡고 빙글빙글 돌며 달맞이 구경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조금의 기대를 가져봅니다. 발바닥도 정말 폭신폭신하고 귀여운데요. 얼마나 피곤하면 이렇게 늘어져 잠만 자고 있을까요? 제가 억지로 머리를 조금 만져보고 있는데요. 더 이상 더 큰 움직임을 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고양이가 화가 나면 저에게 덤벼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고양이는 착해서 이렇게 졸린데도 제가 턱을 쓰다듬으니까 가만히 눈을 감고 지그시 또다시 잠을 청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이런 모습이 착하고 너무 귀여운데요. 고양이는 사람들에게 친근한 벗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김포 외곽에 있는 예쁜 고양이 카페인데요. 이곳에 오면 이렇게 사랑스러운 고양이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고양이가 어서 깨서 저와 함께 놀아주기를 저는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